저에게 맡겨주셔서 강단에서 기회 있을 때마다 신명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 일 동안 신명기 일 장을 나누었는데요. 오늘 이 장부터 삼 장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고 정리하고 또 그 말씀, 주시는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장과 삼 장 오늘 읽은 십팔 절 그 앞부분의 내용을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다 읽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꼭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아, 주요한 주제는 이제 그 모압 땅에서, 그러니까 요단강 동, 동쪽의 땅에서 그 서서히 이제 정복을 시작해 갑니다. 삼십팔 년에 그 방황을 이제 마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진군하기 위해서 예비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 개의 나라는 치지 말아라. 그 나라들은 너희의 형제들이다. 그러면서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에돔과 다투지 말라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어, 세일산, 그러니까 사해 남동쪽에 어, 세일산을 근거지로 해서 천연의 요새죠. 어, 거기서 어, 살아가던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그 에서는 야곱의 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촌지간인 것이죠. 이스라엘과는 어, 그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는 이제 사촌지간이니까 어, 형제와 다름없죠. 그래서 어, 오 절에 보면 그들과 다투지 말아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그 땅은 에서에게 내가 기업으로 준 땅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곳을 지나갈 때 너희는 돈으로 양식을 사고 또 돈으로 그들에게 물을 사서 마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모압과 역시 싸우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암몬과도 다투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모압과 암몬은 누구의 자손이죠? 어, 창세기 어, 십사 장에 보면, 아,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어, 그 룻이, 룻이 아니고 로, 롯이죠. 예, 롯이, 아, 그 소돔, 소돔성에서 도피해 가서, 아, 딸들이 동굴 속에서 이 그 아버지를, 엄마도 이제 도, 저기 소금 기둥이 돼버렸고요. 어, 자, 자신의 가족 중에 단 세 명밖에 안, 사위들은 따라가지 않았으니까 단 세, 세 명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대를 이을 수가 없구나. 그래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어, 큰 딸, 작은 딸이 차례로 아버지를, 어, 음행하게 되죠. 그래서, 어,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각각 무엇이죠? 모압과 벤암미죠. 그래서 모압의 후손들이 모압, 어, 모압의 민족이 되고 모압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벤암미의 후손들이 암몬 족속이 되죠. 그래서, 어, 이들과도 역시, 어, 다투지 말아라 라고, 어, 그곳, 그곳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어, 땅이다, 기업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에돔, 에돔과 모압과 암몬 세 개의 나라는 치지 말아라 라고 명령을, 어, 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어, 쳐야 될 나라가 두 개가 있죠. 아모리 족속의 두 나라. 아, 먼저 남쪽에, 어, 헤스본, 어, 시혼 왕을, 어, 정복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어, 북쪽으로 북진하는데, 어, 북쪽에서 이들을 치러 에드레이까지 내려온, 어, 왕이 있었죠. 바로 바산왕 옥입니다. 거인이었죠. 어, 이 사람의 침상은 철 침상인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싱글 침대 그 네 개를 붙여놓은 크기, 그 큰 침대에 누워 잘 정도의 아주 거인이었어요. 그와 맞서서 승리하게 되고 그 땅을, 어, 차지하게 되죠. 비옥한 바산 땅입니다. 이렇게 두 나라를, 어, 정복하는데 지금까지, 지금까지, 어, 하나님이 이끄셔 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실패를 겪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약속된 땅을 정복해 나가야 되잖아요. 이 두 나라를 정복함으로 인해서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십, 어, 이십이 절에 보면, 어, 이십삼, 이십일 절에 보면서, 보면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넘겨주시겠습니까? 파워포인트.
아, 여기는 화면이 작아서 여러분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제 십팔 절에 보면 어, 세일산에, 세일산을 떠나서 이제 아라바를 지나, 지나며 하고 있습니다. 아라바는 사해에서 어, 홍해의 두 갈래인 아라바만까지 이어지는 어, 골짜기예요. 어, 이 계곡은 어, 굉장히 낮습니다. 어, 지표면이, 어, 지표면이 우리 해발보다도, 해발 고도보다도 낮습니다. 사해가 사백 미터 낮다 그러죠. 그러니까 굉장히 취약한 지형이죠. 어, 조금만 어떤 지각 변동이나 있, 있, 있거나 그러면 이 홍해의 물, 물길이 이쪽으로 쫙 들어올 수 있는 그렇게 낮은 땅입니다. 어쨌건 그 긴 골짜기, 사해에서부터 아라바만까지 긴 골짜기를 형성하고 있는 이 아라바 광야인데요. 여기를 쭉 지나가 가지고 내려가서 그 끝에 있는 곳이 에시온 게벨이죠. 그래서 어, 십팔 절 뒷부분에 보면 에시온 게벨 곁을 지나서 행진하고 돌이켜서, 그러니까 저기 붉은색 이렇게 옅게 표시되어 있는 곳이 세일산, 즉 에돔의 족속들이 머무는 땅이에요. 지금은 이제 요, 요르단에 그 가면은 페트라라고 해서 천, 그 계곡 아주 큰 바위 사이에 좁은 길을 따라서 어, 그 이렇게 모든 궁전과 이런 것이 돌 석회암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어, 그거는 뭐 십이, 십이 세기 뭐 이때 만들어진 것인데, 에, 그것이 에돔이, 에돔 족속이 거주하던 땅으로 착각하기도 하지만 어쨌건 천혜의 요새입니다. 어, 거기에서부터 이 에시온 게벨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왕의 대로, 즉 오른쪽에 그 길 표시가 되어 있죠. 저 길을 따라서 다시 쭉 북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쭉 올라가게 되면은 에돔을 지나서 가장 먼저 만나는 나라가 모압이에요. 그래서 구 절에, 구 절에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에, 그리고 세렛, 그 너희는 십삼 절에 보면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세렛 시내는 여기 오른쪽 지도에 보면 제일 밑에 이렇게 구, 휘어진 화살표가 있죠. 모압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건너야 되는 시내입니다. 건천입니다. 어, 여름에는 말라 있고 겨울에 비가 오면 이렇게 흐-, 흐르는 그런 강이죠. 그래서 시내라고 하는데 여기를 건넙니다. 여기를 건너기까지 몇 년 걸렸다고요?
가데스바네아에서 여기까지 삼십팔 년이요. 그리고 어, 애굽에서 나와서 어, 가데스바네아까지 간 그 시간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율법을 받고 어, 성막을 건설하고 다 성막을 봉헌한 뒤에 출발해서 이제 그 가데스바네아까지 갔잖아요. 그 기간이 이제 이 년이고 그래서 합이 사십 년이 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모압을 지나서 그 모압의 변경 아르를 그 지나가게 됩니다. 아르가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는데요. 예. 어, 암몬 가기 직전에 아, 아르고요. 그 다음에 십구 절에 보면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랬죠. 그래서 암몬 땅으로 어, 진입을 하게 되는데 암몬은 저기 그 오른쪽 지도 가, 가운데 가장 끝에 파란색 그 부분이 암몬이 거주하는 그 지역입니다. 근데 이십삼 절에 보면요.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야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 또 넘겨주십시오. 네, 갑돌이라는 곳은 크레데 섬이에요. 바울이 그 로마로 압송되어 갈 때 알렉산드리아호를 타고 저, 어, 그 에베소 남쪽 그를 지나가지고 이제 그레데 섬에 가게 되죠. 그레데 섬 동쪽 살모네 항에 먼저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 동남쪽의 미항으로, 아, 거기를 돌아서 남쪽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 제주도로 본다면 서귀포 정도 되는 곳으로 어, 가는 거죠. 그곳에 미항, 아름다운 항구가 있어요. 에, 그 거기서 월동을 하고 바, 저희 파도가 잠잠해지고 바다 상황이 좋았을 때 항해했으면 아무 일 없었을 텐데 거기서 이제 사단이 생기는 거죠. 베닉스로 가자. 그래서 가다가 이제 그 문제가 생각, 그 풍랑을 만나서 어, 표류를 하게 되고 이제 구사일생으로 어쨌건 살아나서 이제 로마까지 그 가게 되는데요. 바로 이 그레데, 거기가 갑돌입니다. 근데 이 어, 갑돌에는 비씨 이천 년 전, 그러니까 어, 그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기 훨씬 전이죠. 아, 그때 그 저 유럽 북, 어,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북유럽 쪽에서 지금의 그 게르만족과 같은 민족들, 비슷한 민족들이 내려와서 이 그레데 섬에 일시 정착했다가 이들이 이 지중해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지중해에 강력한 패권을 가지고 있었던 이집트와 그 다음에 히타이트족, 이들마저도 손쓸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강력한 그래서 이집트를 막 쳐들어오기도 했고요. 어, 동아, 그 중동 지방을 막 그 차지하기도 했고. 그런데 이들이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 가나안 지역을 전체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 그들이 단일 한, 하나의 민족이 아니라 여러 민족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에 한 민족이 블레셋이죠. 아, 이들의 특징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어요. 당시에, 당시에 이쪽 지역은 발전, 발달해봐야 청동기 문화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신석기 시대, 그러니까 그런 무기도 없는, 심지어 어, 사무엘상하 사사기 시대에도 어, 그 농기구를, 그러니까 나, 저기 뭐 낫이라든가 홈이라든가 괭이라든가 이런 것을 그 부러지거나 그러면은 블레셋 땅에 가서 수리해 와야 될 정도로 그렇게 문화적으로는 많이 뒤떨어져 있었죠. 이렇게 철기 강력한 문화를 가진 그 갑돌 사람들이 그 한 장 더 넘겨주세요. 이렇게 가나안 땅 남부 지역을 비롯해서 저기 레바논 지역까지 전체를 다 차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강력한 민족들을 이제 치고 쳐, 치고 그들을 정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이제 정착해야 하는 것이죠. 어, 그거, 그거보다 앞서서 하나님께서 승리의 짜릿한 그 기쁨을 맛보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강력한 두 나라, 즉 어, 시혼, 시혼왕과 그 다음에 바산을 다스리고 있었던 옥 왕을 무찌른 일이었습니다. 네, 또 넘겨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제 앞에 이 장, 이 장 일 절부터 삼 장 앞부분의 내용이 그렇게 간략히 좀 정리가 되고요. 어, 이제 그 십팔 절, 십팔 절에 보면, 어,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어, 내가 아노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너희들이 누구죠? 어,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지파죠. 이 세 지파가 어, 동쪽의 땅들을 먼저, 어, 기업으로 그 받게 됐습니다. 이 땅을 차지하고 이 두 왕을 무찌르고 그들이 그, 그들의 영토가 됐던 땅들을 이 세, 세 지파가 먼저 분배를 받게 된 것이죠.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민수기에 보면 조건부로 분양을 한 거예요. 너희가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형제들과, 형제들에게 앞장서서 그 땅을 차지하고 돌아오면 그때 이제 분배를 하겠다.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하고 있, 있고요. 그런데 이들에게 가축이 많대요.
가축이 어디서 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광, 그 시내 광야에서 우리 고기 좀 먹고 싶어요 그랬잖아요. 가축이 없었던 거잖아요. 다 잡아먹었, 끌고 나왔는데 어쨌건 홍해 건널 땐 가축이 있었는데 다 잡아먹었든지 아니면 척박한 환경에서 풀 한 포기 없는 그 광야에서 동물들이 살아갈 수 없으니까 다 죽었든지, 그죠? 이들에게 가축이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해답은 민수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어, 있습니다. 어, 민, 아, 민수기 삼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미디안을 정복하고 민, 미디안이 가지고 있던 수만 마리의 양과 소와 이 가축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하고 나눠 갖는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어, 삼 장, 지금 신명기 삼 장 칠 절에 보면 어, 바산을, 바산왕 옥을 치고 바산에서도 역시 많은 전리품을 얻습니다. 어, 바산왕과 그 다음에 시혼, 그 헤스본 왕 시혼에게서도 그렇고요. 성읍들을 멸망시키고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까지도 다 어, 살해해서 멸망시키는 것이죠. 그런데 어, 칠 장에, 칠 절에 보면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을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파별로 공평하게 분배했을 것 아닙니까? 아, 그런데 특별히 이 세 지파가 소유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 아, 그것에 대한 그 실마리는 성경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마도 짐작해 보건대 이 세 지파가 어느 지파보다도 용맹하게 싸우지 않았을까? 그 강한 전투력을 가지고 용맹하게 싸워서 어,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더 많은 전리품을 얻도록 했던가? 아니면 이 지파들이 전투보다는 저, 저기, 그 노예물에 관심이 많아서 탈취하는 일에 더 다른 지파보다 집중했거나 그, 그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건 가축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들이 원했던 거예요. 이 요단강 동쪽이 굉장히 가축치기가 좋은 지역입니다. 사실 롯도 아브라함이 우리, 우리 이제 식솔들이 너무 많아서 같이 살아가기가 어렵겠다. 땅이 좁다. 헤어지자. 네가 어느 땅을 먼저 선택하면 그 땅을 너에게 주고 나머지 내가 취하겠다라고 했을 때 롯의 눈이 향한 곳이 바로 요단강 동쪽이었죠. 그것도 남쪽에. 그죠?
어, 그랬듯이 이곳은 지금도 가보면 요단강 서쪽은 어, 광야이고요. 그러니까 산지로 올라가기 전까지는 거의 광야지대고 어, 뜸뜸이 이렇게 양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어, 요단강 건너 동쪽에는 굉장히 어, 큰 그 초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지파는 자기들이 가축도 많겠다. 여기가 땅이 좋아 보이니까 여기에 머물게 해 주십시오라고 했고 모세가 그거를 인정을 해 준 거죠. 그런데 아, 너희들은 이제 그 넉넉한 땅에서 가족들과 함께 배부르고 등 따시게 살 수 있지만 다른, 다른 나머지 지파들은 아직 안식을 취하고 있지 못하지 않느냐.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실, 주실 것이다. 그러니 요단강 저쪽, 즉 요단강 서쪽에 가서 그들이, 너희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을 기업으로 그 받기까지 너희들이 앞서서 나가라. 앞서 나가서 어, 싸우라 라고 십팔 절에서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그러니까 앞장서서 요단강을 건너가고 정복하는 일에 앞장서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여기서 내가 가는 모든 나라, 이 두 왕, 두 왕은 헤스본과 바산 두 나라의 왕인 시혼과 옥이죠. 이 두 왕을 철저하게 짓밟았잖아요. 어, 이 두 왕에게 행하신 것처럼 이를 너희들 모두가 보지 않았느냐. 특히 여호수아에게 이건 한 말씀입니다. 내 눈으로 직접 보았으니까 이제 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데 네가 가는 모든 나라. 왜 모든 나라라 그럴까요? 아모리 족속들이 지금 가나안 산지와 또 평지에 살고 있는데 다 그 당시는 조그만 도시국가들이었어요. 각각의 나라였던 것이죠. 네. 그래서 그 모든 나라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행할 것이다. 너희들이 이 두 나라를, 그 강해 보이던 두 나라를 쉽게 무찔렀듯이 앞으로 너희들에게 승리만이 놓여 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를 위해서 앞장서 가시며 싸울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죠. 우리 일 장에서도 몇 번이 나왔고요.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에서 여호수아가 진군할 때도 계속 일 장 팔 절에서 일 장 사 절에서부터 십이 장까지, 십이 절까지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아야 할 이유는 이스라엘만이 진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앞서가시며 그 길을 여시고 또 함께 가시며 함, 함께 싸워주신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쟁. 그 전쟁에 너희가 같이 참여하는 거야 라고 하는 말씀이죠. 네, 오늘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앞장서야 할 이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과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죠. 우리가 영원히 취할 천국에서의 안식을 이 세상에서 미리 맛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더 눈을 돌려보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이 안식을 누리고 있지 못합니까? 가까운데, 가까운데 바로 그, 그런 이들이 있잖아요. 내 가족, 내 친지, 내 가장 사랑하는 친구, 어쩌면 나와 마음이 통해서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연인, 그들조차도 그들이 아직도 이 안식을 맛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안식을 우리만이 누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가축의 많음, 그 풍성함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고 그 풍성함을 함께 나누고 그 안식을 그들이 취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해나가야 되는 것이죠. 형제들을 위해서 앞장서 가라. 미리 기업을 분배받은 이 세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바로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 예배할 수 있는 기쁨, 찬양할 수 있는 기쁨, 이것을 누리고 있지 못하는 그 누군가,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들에게 그 안식을 함께, 그 기쁨을 함께 나누자고 앞장서서 하나님이 약속한 약속의 땅을 진군해야 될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오늘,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파워포인트 좀 넘겨주세요. 하나 더 넘겨주십시오.
너희 형제들의 선봉이 되어서 건너가되 라고 하시면서 모세를 통해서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지파에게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을 우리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서 오늘 함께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하나님 우리 앞에 세 지파가 가졌던 그 많은 풍성함들, 그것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안에만 머물지 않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을 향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한 자원들을 활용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안식하지 못하고 있는 이들에게 우리가 눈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가까운, 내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다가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설득하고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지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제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해 주십시오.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십시오. 이렇게 함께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안식을 당연히 취해야 될, 나와 함께 그 안식을 취하고 풍성함을 취해야 될 생각나는 사람들, 남편이나 자식, 자식이나 가족들이나 형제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그 풍성함과 우리에게 주신 복된 삶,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 행복한 삶, 아버지 이것을 함께 나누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형제들이 있고, 우리 부모님이 계시고, 우리 배우자가 있고, 우리 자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서 마음을 찢으며 기도하는 아버지 우리 포리교회 지체들 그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앞장서 가도록 모세가 명령하신 세 지파처럼 우리에게 먼저 주신 그 은혜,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함, 아버지 그 삶의 풍성한 자원들, 아버지 그것을 내가 누리고 내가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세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은혜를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하나님의 구원주이심을 믿지 못하고 자기 능력으로 자기 생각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들, 결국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아버지 저들을 향해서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궤계를 물리치고 아버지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사랑하는 가족, 아버지 내 사랑하는 친척들, 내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게 되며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복되는 아버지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그 기쁨을 누리기까지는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그 기억, 요단강 동쪽으로 돌아오지 않기로 결심하는 아버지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더 큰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복음의 진리를 아주 설득력 있게 간단하게 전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지혜를 저희들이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귀로 흘려보내지 않고 마음판에 새기며 아버지 내 입으로 아버지 그 말씀들을 정리하며 가르치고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변의 이웃들과 지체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수하며 치유할 수 있는 치유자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구하는 것 이미 주님께서 주신 것으로 믿고 담대하게 구하는 믿음의 용사들, 기도의 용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